안녕하세요. 저는 7교구 베델 2 목장의 목원이며 고등국 교사 박지선 집사입니다. 저는 작년 상반기에 가까운 권사님의 권유로 풍성한 삶의 기초 따름이 양육을 받았는데요. 사실은 안 하고 싶어서 몇 번을 거절하다가 마지못해 시작하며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하나님께서 이분 통해서 저에게 권하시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김영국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의 강의를 들으며 막연히 알고 있던 것들이 정리가 되고 그 깊이가 깊어짐으로 정말 많이 기쁘고 감사했고 또 왜 이 양육을 이어가라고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6월에 시작되는 양육의 입금이로 양육을 하였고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양육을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살짝 고민이 된 것은 따름이로 함께 하고 싶은 분이 몇 분 있었는데 누구를 써야 할지 고민되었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계획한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그래서 따름이를 써내지 않았는데 저를 지목한 분이 있다고 목사님께 연락을 받았고 놀랍게도 그분은 그 여러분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너무 식상하지만 저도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지만 성경 한번 안 읽어봤고 사역의 많음이 좋은 믿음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하나도 알지 못했던 저에게 10년 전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기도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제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운전하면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혼자 밥 먹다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길을 걸을 때도 감사하며 매일 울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무엇이고 믿음으로 사는 건 무엇인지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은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다가 성경 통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가리워진 천국의 비밀이라고 하였죠. 너무나 어렵고 무슨 말인지 거의 이해되지 않았지만 정말 만만치 않았던 제 삶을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힘주시고 비전을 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심을 저의 온 삶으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와 감사와 감격을 얼마나 나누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이 양육이 바로 그것을 마음껏 나눌 수 있는 도구였습니다.
이번 양육에서 저를 이끄미로 선택한 따름이와의 첫 시간 기도 제목을 나누는데 주님 더 깊이 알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제목을 보는 순간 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전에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찾던 제가 생각났습니다. 삶을 통해 양육을 통해 깨닫게 된 말씀과 내용으로 위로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그때부터 만날 때마다 간절히 중보하고 나눔을 시작하였는데요. 따름이 시간도 마음의 여유도 여의치 않은 따름이는 매주 1시간에서 2시간 강의를 듣고 암송 등 과제물을 잘 수행했으며 또 주중 1회 2시간 정도의 시간을 내서 12번의 양육을 마칠 때까지 정말 힘들고 포기할 만한 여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성실하게 임하는 모습에 얼마나 감사하고 고맙던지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예쁘게 보셨는지 따름이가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결과로 해결해 주심을 경험하며 모든 문제와 상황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음을 함께 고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양육을 통해서 가장 크게 도전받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였습니다. 딸아, 너는 내 가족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니? 이렇게 저한테 질문하시는데 하나님 사랑하라고 하셔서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용서하라고 해서 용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내가 너한테 요구하는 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의 목숨을 내주기까지 사랑하는 것이 나의 요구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 저는 죽을 때까지 그렇게까지는 사랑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누구 하나도 제가 업신여기지 않고 함부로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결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면 저는 제가 해내야만 하는 그런 지옥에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풍성한 천국을 누리고 있는 참 복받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의 상황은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는 대로 제게 부어주신 은혜와 감사를 풍성한 삶의 양육을 통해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삶을 나누며 복음을 선포하는 이 풍성한 삶의 기초 양육자로 함께 동역하시길 권면드리며 우리가 꿈꾸고 바라는 천국을 모두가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